I feel the weight behind my eyes. Lean towards the color that lies within. Nothing between you and I. Still you're right there under my skin. I've been waiting, I've been waiting. There's no fault, lines to crack and leave me aching. Thinking on the fallout, it leaves me numb. But it's something that might never come, so I'll be waiting here in your arms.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파주 운정 3지구 A2블럭에 들어서게 될 파주운정 호반써밋 이스트파크 아파트 현장입니다. 해당 현장은 지하 2층, 지상 25층, 1110세대 공급과 더불어 입주민들의 편리성을 위해 다양한 테마시설들이 조성 예정에 있는 일반 분양 아파트로 최근 트렌드를 잘 반영시킨 맞춤형 구조에 가까운 개방감 넘치는 높은 층고와 함께 고품격의 세련된 인테리어는 물론 선호도가 가장 높은 중소형 평형대 특화 설계로 한층 만족감을 더해줄 해당 현장은 영상에서 보시듯 해당 사업지는 이미 착공과 더불어 2025년 6월 입주 예정에 있어 무엇보다 사업의 안정성이 보장된 호반산업이 시공에 참여를 하는 일군 브랜드 아파트로 한참 공사가 시작된 모습을 볼 수 있겠는데요. 부동산 규제로부터 비교적 자유로워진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된 아파트로서 주변 시세 대비 합리적인 분양가뿐만 아니라 입주 후 즉시 전매 허용 또한 가능해진 해당 사업지의 단지를 보자면 전세대의 남향 위주 배치는 물론 넓은 동간거리뿐만 아니라 녹지 공간이 유독 많은 자연 친화적인 숲세권 단지 조성과 함께 사업지 주변 노후된 주거시설에서는 만나볼 수 없었던 프리미엄급 커뮤니티 시설로 만족감을 높였으며 현장 주변으로 크고 작은 개발 호재들로 둘러싸여져 있어 입주 시점에는 지금보다 한층 더 경쟁력을 지닌 파주운정 호반써밋 이스트파크 아파트가 될 것임을 확신해 봅니다. 그럼 궁금해하실 84타입 견본주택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는 두 칸의 넓은 신발장과 그 맞은편엔 팬트리 공간도 있어 신발이나 그 외의 생활용품 등을 깔끔하게 수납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겠네요.
Looking for the sunrise. Sometimes it feels like we're so far away, trying to keep our heads above the waves. Are we gonna sink like Titanic?
거실입니다. 거실은 널찍한 크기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3인 4인 가구가 생활하시기에 충분한 거실 크기라고 볼 수 있겠네요.
Are we gonna
일반 아파트 층고는 대부분 2.3m인데 반해 당현장은 높은 우물형 천정으로 개방감이 너무 좋아 답답함이 전혀 없네요.
run under,
주방과 거실이 맞통풍으로 설계되어 채광과 통풍이 우수하며 포베이 구조로 모든 방이 일조권을 가지고 있어 이곳에서만 보실 수 있는 쾌적함을 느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breaking into pieces?
큰 침실입니다. 큰 침실에 들어와 보면 킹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충분한 크기의 공간입니다. 안방 발코니로 전동 빨래 건조대와 수전이 설치되어 있네요.
Yeah. If we learn to weather this storm, we'll be stronger than before.
맞은편엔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욕실이 깔끔하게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넓은 공간을 자랑하는 드레스룸입니다. 환기와 통풍이 원활하도록 환기창 설치되어 있어 쾌적함이 뛰어나며 시스템 가구가 설치되어 있어 부부의 사계절 옷을 다 수납해도 될 만큼 공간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고급스럽고 깔끔한 세면기, 양변기, 거울형 수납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네요. 2025년 6월 입주가 예정되어 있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단지로 합리적인 분양가로 분양받을 수 있으며 누구나 희망하시는 동호수를 우선 선점할 수 있는 파주운정 호반써밋 이스트파크 아파트 현장입니다. 40평형대 아파트 부럽지 않은 한층 더 시원하고 넓어 보이는 거실과 주방이 확 트여있는 구조로 고급스러움을 담아내고 있고 굉장한 개방감과 공간감을 느낄 수 있으며 영상에서 보여지는 넓은 느낌이 이 정도인데 실제로 보는 느낌은 어떠할까요? 넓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주방입니다.
I look at you, you make me blind.
키 큰 수납장 설치되어 있네요.
Do you have to be so beautiful all the time?
김치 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으며 대형 양문형 냉장고 자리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Someone else what to do. Now I'm in the corner and watching you smile.
주방 TV폰으로 외부 방문자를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했네요.
And I can't get over you. I'm losing
주방 환기창 설치되어 있으며
all of the things that I wish
개수대에는 널찍한 스탠싱크볼 설치되어 있네요.
you're passing me by.
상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And about you, I wish you were mine.
대형 후드 설치로 환기하기가 너무나도 수월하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3구 인덕션 빌트인 되어 있으며
Breathing when you're around.
이 문을 열면 주방 팬트리입니다. 와, 진짜 넓은 수납 공간이네요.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으며 여러가지 주방용품이나 식재료, 생활용품들을 수납하기에 부족함이 없네요.
Put my arms around you just to be close to you.
광파 오븐이 빌트인 되어 있고요.
It's just you and I.
역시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여 식기와 주방용품을 수납하기에 부족함이 없을 듯 합니다.
Watching you smile, watching you smile.
오염과 강도에 강한 세라믹 타일 상판이 시공되어 있네요.
All of the things that I wish I could
주방 옆 다인도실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넣을 수 있으며 간단한 세탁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네요.
wish you were mine. And if I only could be there to
대형 아일랜드 식탁과 11자형 구조의 대면형 주방으로 가족을 바라보며 요리할 수 있고 6인용 식탁 배치가 충분할 정도로 공간 활용도 역시 뛰어나네요.
moment, gonna lay here on the grass. I don't need to feel lonely. I am finally home at last.
이곳은 작은 방입니다. 작지도 크지도 않는 적당한 크기의 방으로 자녀방이나 개인 서재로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Cause the best
해당 현장은 25평형 3억대, 34평형 4억대의 합리적인 분양가로 누구나 분양받을 수 있으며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된 비규제 지역으로 대출과 세금 부담에서 자유로우며 입주 즉시 전매가 가능하고 실거주 의무 제한도 없어 실거주 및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감히 투자 최적의 아파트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could wear a blindfold, no matter what I do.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파주 운정 3지구 A2블럭에 위치한 아파트로 2025년 6월에 입주 예정되어 있으며 쾌적한 주거환경과 다양한 교통개발 호재의 수혜를 누릴 수 있게 될 파주 운정 호반써밋 이스트파크입니다.
All I know is this is where my heart is.
지금까지 파주 운정 호반써밋 이스트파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며 분양가와 조금 더 궁금한 부분에 대한 자세한 상담이나 문의는 위 대표번호를 통해 상담 받으시길 바랍니다.
And perhaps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don't have to be.